뱅크 한 번 더 갑니다. 와,
4 나왔고 7 나왔습니다.
7점 좋아요.
아까 7대 바카라.
자, 일단 보너스까지.
룰루니 아님 반갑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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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k야. Bank 먹었어.
자, 한 게임만 더 하고 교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지금 걸었는 것만큼 땄습니다.
오늘 마무리 됐어요.
예.
자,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 저는 몇 번이 나올까? 4 나왔고 8대 4 5배 61개.
페어, 예. 아, 좀 아쉽네. <clears throat> 잠깐만요. 방 한번 이동할게요.
정말.
좀 어렵네. 자, 봅시다. 한번 훑어보고 뭐가 좀 올라나. 스피드 바카라 큐방
No seconds are ready of burning time.
때리겠습니다.
Enter close collect time.
과감하게. 제가 최근에 게임이 많이 안 풀렸는데 이럴 때는 차라리 이런 식으로 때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New player and bank execute the player bank wins 7 over 2 and we have 3 7 winners.
옳지, 옳지, 나이스.
Congratulations players.
와, 이 투박스 라인 가만히 좀 길게 안 갔으면 좋겠다. 본배팅 위주로 때릴게요. 이거 먹으면 모른다. 오전에.
Now 5 for player 8 for the bank, bank wins out of 5 15 winners.
아,
Congratulations to
안 놔주네.
you. 5 for player and 2 the bank.
자, 5대2.
Player wins 6 0 3 winners.
자, 일단 나이스.
Congratulations players.
<coughs> 자, 이거 플레이 좀 세게 때릴게요, 여러분들. 퍼펙트 25,000 가자. <coughs> 아, 야, 돈만 많으면은 진짜 한 300장 때리고 싶다, 여기서.
Curve player and for the bank double drop.
제발, 뒷발.
Bank wins to Baccarat 18 winners.
와, 오늘 100장 승부가 거의 다 부러지네.
Congratulations to
한번 때리겠습니다, 플레이어. 플레이어가 보인다. 왜 자꾸 빵칼하지?
players. For the bank, execute player wins and 7 winners.
감사합니다. 뒷발 나이스.
Congratulations. Burning time is over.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200장 들고 와가지고 목중목중인데. 자, 뱅크 갑니다.
Curve player brings place and 6 for the bank.
찍게요, 찍게요, 찍게요.
Execute player bank wins 6 of 3 and we have 15.
그렇지. 자, 일단 표현은 조금 아쉽고.
Congratulations. Burning time is over.
그러게요. 자, 1군이 예쁜데, 플레이어.
요까지만 치고 빠질까? 좀 불안한데.
Better close, good luck to you.
이거 먹으면은 한 400인데. 5점에 1점에
5 player and for the bank and double draw. Player wins 8 3, we have 57
나이스! 자, 일단 분위기 살아났습니다. 4층까지 올렸고. 잠깐만요. 패스할게요. 사이드 배팅만 좀 때릴게요.
Better close, good luck to you.
요거는 좀 헷갈리네. 한 판 쉬는 게 맞다. 맞아. 저랑 생각이 같으시네.
Player and for the bank
1-1에.
That was 5 have 3 winners.
와, 타이 나이스. 용돈 벌었다. <laughs> 역시 애매할 때는 타이가 잘 뜬다 말이죠. 한 번 더 가자. <coughs> 혹시 모릅니다. 이걸로 또 쭉쭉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눈에 뵈는 게 없기 때문에 오늘은 좀 배팅을 과감하게 할 거예요.
Close, good luck to you.
이렇게 하다 보면 얻어 걸리면은 또 쭉쭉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1군 때, 1군이랑 본매랑 지금 엇갈려가지고.
Player through the bank, skip all the player and player wins 9 over 3. We have 28 winners, 3 newcomers.
아, 플레이어 떴네. 결국. 뱅커 라인인데. 잠깐만요. 이거 좀 조심스럽게 다가갈게요. 뱅커로 50장. 8점에.
9 for player and 6 for the bank. Player wins 9 over 6 25 winners. Congratulations.
아, 방 한번 옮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두 배목 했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자, 확실하게 때릴 방을 찾겠습니다. 확실하게 때릴 방. 내가 원하는 방. 어허, 썩 내키는 방이 없네. 12번 방. 아니, 너무 극단적이고. V방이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중반 슈라 가지고, 이거 내가 가면은 또 이게 그림이 흐트러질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일단 좀 패스할게요. 스피드 6번? 아, 이것도 애매하다. 잠깐만요. 잠깐만, 위에서부터 다시. 이게 사람들마다 성향이 좀 달라가지고 일단 제 입맛에 맞는 거를 좀 찾아갈게요. 내 입맛에 맞는 거. 여기 한번 가보자. 아, 후반쇼 잘 안 치는데, 아, 너무 쭉쭉 뻗어가지고, 와, 옆으로 갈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패스 한번 하고, 이거 만약 세컨 붙이면 플레이 한번 내리고 옆으로 가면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그림이 극단적이네. 이런 그림에서 통수를 많이 맞아가지고 급할 거 없죠. 플레이어 떴네. 아, 아쉽다. 원래대로라면 이거 저는 무조건 내리는 거긴 한데 바로 때리자. 자, 가보자. 올라가자. 나도 7점에. 자, 7점 지키자. 옳지, 옳지.
3分4
자, 이렇게 되면은 플레이어 내리는 게 편하죠. 일단 여기서 승부처다. 여러분들 승부처다. 때렸습니다.
제발, 제발. 아, 제발. 내려 매긴다. 1점에. 와, 77 타임 뭡니까? 아, 잠깐만. 오늘 승부처다, 이거. 여러분들. 1대0. 팔더라. <laughs> 와, 심장 존나 터지겠다. 와. 와, 여기서 보너스까지 30배 먹으면은 뭐 그냥 수직 상승인데. 아니요, 저 플레이어 갔습니다. 숫자 7점 좋아. 높다. Go! Nice. 한 마리 500!
1, 2, 3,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들. 잠깐 한 타임 쉴게요. 됐다, 됐다. 아, 오늘. <laughs> 잠깐만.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와. 결국 올라왔습니다. 오히려 잘 됐다. 자, 4점에 6점. 자, 일단 나이스.
4,
아, 일단 본전 만들었는데 승부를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요즘에. 자, 꽁! 7점에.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마지막. 꽁! 그렇지! <laughs> 17 돌파했다. 씨부레꺼. 노래 한번 듣자, 여러분들. 아, 200으로 어찌됐건 올라왔습니다. 하루종일 족배 친 거 한 10분 만에 복구했습니다. 오케이. 역시 때릴 때 때려야 돼요. 안 된다고 기죽어가지고 찔찔 매다가는 뭐 될 것도 안 되잖아요. 아, 나름 기적을 만들었네. 확실히 모든 걸 내려놓고 과감하게 하니까 또 도와주네. 자, 다행입니다. 일단 본전에서 오늘 보자. 200장 수익 봤네요. 다행히.
근데 나도 예전에는 이렇게 게임을 했거든. 했는데 길게 봤을 때 졌는 게 더 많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안전하게 하려고 하지. 그리고 또 내가 방송을 하다 보면서 좀 최대한 안정적으로 하는 걸 보여주고 싶고 또 그런 게 좀 사실 크거든. 나는 맨날 저 진짜 나도 환자지만은 이렇게 당연히 짧게 치고 승부 보고 하는 게 확률적으로는 좋지만은 내가 방송이란 걸 하다 보니까 좀 교과서 같은 좀 그런 모습 해야 되겠나? <laughs> 그런 걸 좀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아, 잠깐만요. 이제 시작 아닙니까? 이제 시작 아이가. 자, 일단은 역시 바카라였어요. 자, 역시 결론은 바카라였습니다, 여러분들. 자, 스피드 바카라 제2방 한번 갈게요. 자, 일단 다행히 본전까지 왔고 수익 조금 챙겼으니까 여기서는 좀 금액 조절을 잘 할게요.
For the player, 4 for
지금은 이긴 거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또 고삐 풀려가지고 때리다가는 물론 딸 수도 있지만은 잠깐만요. 그림이 쉽지가 않네 근데. 자, 일단 뱅크 한번 갔거든요.
4 for the player, 5 for the bank, extra card for the player, bank wins 5 over congratulations 130.
빵카라에 5점에 꿍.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 뱅크 지금 3성까지 다 꾸준히 내려줬는데 이거 한번 때리자.
Thank you. Last bet.
자, 이거 한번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지.
4 for the player, 5 for the bank, extra card for the player, extra card for the bank, player wins 7 over 3.
빵카라에 5점에 다시 꿍. 와,
Congratulations to the wins. 46.
느낌 세하다. 여러분들 빠질게요. 느낌 좀 쎄하네. 와, always 8. <laughs> 이 그림, 여러분들 이 그림 보이세요? always 8. 야, 느낌 세하면은 저는 웬만하면 좀 빠지는 편이에요. 저도. 바카라 A방 갑니다. 바로 옆줄 탈게요, 그냥. 시작 옆줄, 시작 퐁당 꽤 많이 나오더라고.
<laughs> And first, three draws issue, player 1, 2 of them.
제가 지나치다가. 근데 제가 이제 기존에 시작부터 퐁당이 여러 개 나와가지고 들어가기가 무서워서 안 들어갔지.
20 seconds and welcome.
시작부터 요즘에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Last
4점에
4 for the player and 2 for the bank double draw.
2점. Nice.
Banker wins 5 over 5.
Nice, nice.
Congratulations.
먹은 만큼 때리겠습니다. 저 오늘 미쳤어요. 오늘 저 미쳤습니다. 네. 오늘 저 미쳤습니다. 오늘 최근에 너무 하락세라 가지고 이거 먹고 빠져야 되겠다. <laughs> 존나 무섭다. 제발. 아, 1점이야.
1 for the player and 6 for the bank.
제발.
Extra Card for the player.
야, 샀더라, 샀더라.
Extra card for the bank.
그렇지! 자, 보너스까지 얼마입니까?
Player wins 7 My congratulations.
한 방에 540. 됐다. 오늘 조금만 낮출게. 됐다, 됐다. 여러분들 됐다. 야, 200만원까지. <laughs> 내 1등으로 올라와 있네. 여러분들 최소 오늘 로스컷 10층 잡을게요. 10층 이거 절대 건들면 안 된다 이제 오늘.
5 for the player.
자, 일단 8출원 나이스. 그럼 맞죠? 자, 제가 3일 연속으로 수익, 돈을 좀 많이 잃었거든요.
Banker wins 5. Congratulations.
그래서 오늘 물론 수익을 많이 보면 좋겠지만은 일단 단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라도 수익 보는 거를 좀 지키도록 할게요.
4 seconds.
그래서 만약에 10층 제가 로스컷 잡아도 200만원 수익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 흐름을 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No cards.
물론 지금 상태에서는 계속 가야 되겠지만 이긴다면은
5 for the player and pocket of the bank.
다 붙이고 꿍 가자.
Double draw.
눈 감자.
So banker wins 8 over 5. Congratulations, betting time.
여기까지 하자. 난 빨아먹을 만큼 빨아먹었어요. 저 그래 블랙잭 가자 차라리. 아, 야, 살롱방 들어가서 초반에 쇼부 볼게요. 쇼부 보고 10층까지 안 내려가도록 제가 배팅을 하겠습니다. 그래 하면 될 것 같은데 초반에 올라가면은 쭉쭉 올라갈 수 있으니까. 천문은 딜러들이 많네. 착해 보이는 딜러. 아, 씨발 어디로 가지? 잘 잡아야 되는데. 일단 아무 데나 들어갈게요. 압니다. 아, 야, 존나 무섭게 생겼네. 일단 한 판 쳐볼게요. 초반에 이거 쇼부를 봐야 돼요.
See, let's play. Thank you for 7, I love 6 16, so let's hit sound 10.
가보자. 자,
Right now it's 16. Next choice
좆대뿐네. 아, 17, 자, 푸시라도 만족했어야 됐나? 자, 일단 스테이 끊을게요.
has 14.
그렇지, 자, 꿍.
There are solo sounds.
자, 파란색 칩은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Thank you for this back again. You can take all sound.
이거 만약에 올다 되면 저 오늘 그냥 마무리 하려고요.
Good luck on this round, but closed. And dealer shows ace of hearts. First of all, offering 4.
인시 안 해. 비트.
Started to hit now it's 14. You still need 7 for the highest score. Next choice. One more time. It's too many now. 19 versus 5 and pre-decision is available.
아,
You choose 10. Let's open hidden card. Dealer has 12. It's still 12, 14.
꿍.
17 on the other side.
자, 일단 다행인데.
5 wins. Good luck to you.
사이드 하나 먹자.
19 down. Down.
사이드 히트. 아, 머리 아파.
Zulu just hit as you wish. 21, excellent.
자, 일단 21 nice.
14.
안전하게 갈게요. 이거 요거 인출하고.
Not solo 18.
옳지, 옳지.
Any bet 10 bets. 5 seats available.
페어도 가지고. 가자.
Over.
자, 괜찮아요. 딜러 6받아.
Shows 9 against 6. And now have 13 set 4.
네, 다 끊을게요.
Advance, let's open hidden dollar has 16 last card.
자, 죽어라.
Now it's too many.
그렇지!
2 30 cents. I can win for congratulations and keep on going.
자, 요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예, 요런 식으로. 해군이 한번 가자. 올라갈 때 또 쭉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Welcome to counting. Time started.
혹시 모르니까 한 발 남가놔야 되겠다.
Time started, sorry.
<laughs>
Queen of Hearts on dealer.
아, 사이드 안 갔는 게 사이드가 떠버렸네, 플러시가. 나 미쳐버리겠다, 여러분들.
Change up as well.
플러시가 사이드 안 갔는데 여기서 떠버렸네.
Let's go for a hit. It's 21, perfect score again, 9 for 4.
야, 사람 야마도네.
Joker card 14.
일단 한번 칠게요. 로보카드 안 빠질 것 같은데.
Yeah. It's again too many.
아,
4 set 5, 3 13.
인출이 답이었네.
Make your choice. Your card 10 20.
자, 20 만들었습니다. 됐다.
9 nice hit.
인출 했어야 됐어요.
Is enough for you.
예.
Let's see what dealer has. Dealer has 20. We set 5 push. Give me with meet new dealer. It's time for a dealer's change. Thank you for playing. Goodbye.
어디 가노? 자, 일단 남자 딜러로 교체. 요거하고 째야 되겠다. 저 남자 딜러한테 성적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 여자 딜러도 막 마찬가지 하지. 뭐 성적이 다 안 좋았죠, 뭐. 아, 얘한테 진짜 많이 당했는데. 아, 얘한테 진짜 많이 당했는데.
Good luck.
잘 부탁해. 이거 아이고, 잠깐만.
Ace for the insurance option might be a blackjack.
와, 장 석장 받고 나서 지금 카드가, 아, 블랙잭 아니다.
118. Another buyer 14.
예, 인출할게요, 두 개다. 다음 판을 생각하고, 무리, 시드가 많이 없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
Cash rows closed, 9 dealer shows 19. Compliments on the win and 2 cash rolls for you.
최상의 선택입니다, 이게.
You got 3 mineral sit down 5 and comes on the side, but comes 12.
다시 시작하면 되지.
Place your bets again, you can take all 7 seats by the way. Bets closed.
바바닥 뭡니까?
Dealer has 4, you have 7, seat number 3.
자, 일단 히트.
Hit. Soft 18.
더블 한번 치자.
Standing on double down 11.
어차피 10층 지킬 겁니다.
That's 11.
예.
21 for double down, soft 18.
자, 21 만들었잖아. 네, 가자! 올킬 예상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Dealer shows 8. 18, 2 pushes and successful double down.
자, 이득이다. Nice.
Well done.
자, 두 개 push에 더블 성공.
Waiting for the blackjack bets.
와, 여러분들 200만원의 기적 보고 계십니다. <laughs> 와, 사이드!
You got perfect pair, perfect pair, pair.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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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o we'll start with seat number 3, we have 8, 17, that's
가보자, 가보자. <laughs> 사이드, 사이드. 존나 맛있다.
14.
이거 인출할게요. 사이드, 일단 사이드 맛있게 먹어놨거든.
Cash out, pre-decision those 10, hit 20.
이거 히트만. 아, 오늘 잘 된다, 여러분들.
Yellow shot 19, push, 14 rows
얼마야? 자, 한 방에 790만원! 미쳤다, 미쳤다, 이거.
25 to 1 pair.
세군이 형 존나 좋은데.
Play again.
그래. 넌 맘에 들어. 자, 블랙잭.
Congratulations on budget seat number 4, well done.
좋아, 좋아. 아주 좋아.
Let's hit 9, one more,
나인. 꿍 주세요.
15,
요거 스테이크 끊고 뒤에 거 히트만 칠게요.
10, 12 hit,
<coughs> 옳지. 최상의 선택이네.
19.
저거 로우 카드면 이길 확률 많지 않나.
Yellow shot 18 blackjack win and win seat number 4.
자, 이득이죠.
Congratulations.
20층 만들었는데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다, 여러분들. 뒤에 짜투리 80만원 요거 한번 때리고, 됐다. 성공했다. 자, 2080만원 됐거든요. 요거 20층 요거 챙겨야 됩니다. 무조건. 자, 200으로 이제 올려놨는 거 <laughs> 요건 챙겨가야지.
Congratulations. Lacey Wells speaking to you. Was first time in this show.
얼마나 다 때려. 아, 성공했다. 자, 내추럴 나인아이가.
Well, congratulations. New bets.
그래, 내리자. 자신있게.
9 4.
자, 연속 내추럴. <laughs> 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지?
Alright,
한
Place no more. Hello, newcomers, how are you? Nice to see you on Speed Blackjack. Good luck.
번 더. 야, 3연속 내추럴 나인입니다, 여러분들.
9 1.
자, 업치기, 업치기. 자, 3강 성공했고.
New bets.
미쳐버렸는데? 100장만 가자. 아, 300, 2300 지켜야 되겠다. <laughs> 이야, 기적 같은 일이 또 오늘 일어나쁘네.
Yes.
예, 금액 낮췄어요. 와, 무적이다, 무적이야, 무적이다.
Congratulations. New bets.
25층 챙길게요, 여러분들. <laughs> 예, 25층 챙길게요. 아우. 그만해. 아, 25층 챙길 겁니다. 예, 30만원만 때렸어요. 여기서 이긴 거 잠가야 돼.
Play baccarat for money, double roll.
이야, 방 잘 잡았다, 여러분들.
Congratulations. Congrats on the month. Enjoy.
<laughs> 잔돈까지 다 쓰기. 어이, 시간이 벌써 12시야?
Five, baccarat for double roll.
5점에. 오케이, 오케이. 좀 아쉽지만, 아쉬운 것도 없다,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Ah.
자, 마지막에 200으로 <laughs> 25층까지 오늘 만들었습니다. 와, 이 슬럼프를 오늘 또 멋지게 또 헤어나왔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오늘 뭐 들어갔는 거는 총 8개 들어갔는데 25층 마무리입니다. 아이고, 드디어 이 슬럼프를 극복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저녁 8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극적으로 좀 이겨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예, 나구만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지나가면 어떻게 모두 내려가는 걸.
아, 이렇게 잘 되고 있을 때 또 이제 기존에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네요.
내일은 어떤 일에 치여졌을까.
자, 다들 고생하셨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발 뻗고 좀 기분 좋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섞인
예.
어차피 꼬일 대로 꼬여버린
<laughs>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 뭐 가입 문의 필요하신 분 계시면 채널 링크 걸려 있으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밤은
자, 나구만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밤은 두려워서 하찮은 생각들이.
자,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